오늘 수요기도에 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선명한 음성이 들려지고 그 말씀 때문에 여러분의 인생이 평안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는 예수님이 비유를 마친 후에 우리를 말해서 너희들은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균형 감각, 새 것과 옛 것을 꺼내와서 마음껏 쓰는 그런 집주인과 같다, 그런 존귀한 자들이다, 이런 내용의 말씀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존귀한 집주인과 같이 하나님 나라에서 율법과 복음의 균형을 이루면서 믿음 생활을 잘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그런 내용의 말씀을 들었는데요. 오늘 읽은 이 성경 본문은 이제 장면이 전환되어서 예수님이 비유를 다 마친 다음에 마음에 한 가지 소원이 들었습니다. 그건 뭔가 하면 우리 고향 사람들에게 가서 이 하나님의 놀라운 나라를 이야기하고 그들의 모든 질병을 좀 고쳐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한 거죠. 여러분들은 고향이 어디입니까? 다 진교죠. 저는 이제 만약에 고향이 부산이라면, 아, 부산에 가서 내가 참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이러면서 부산에 갔는데, 부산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보더니 저거 순 옛날에 뭐 시시한 인생 아니야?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나를 배척해 버리는 그런 일들이 있다면 여러분 마음이 좋겠습니까? 안 좋겠습니까? 되게 서운하겠죠, 그죠? 예수님이 지금 오늘 그런 어, 배척과 모욕을 받는 그런 장면을 성경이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거죠. 자, 우리가 이런 측면에서 바라볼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말 좋은 기회를 주기를 원하시거든요. 저와 여러분들이 더 은혜롭고 더 풍성하고 더 능력 있고 더 하나님의 기적 안에 살아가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그 놀라운 기회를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무엇 때문에요? 예수님을 배척하고 예수님을 더 이렇게 멀리 이렇게 내보내는 바람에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좋은 것들을 누리지 못하죠. 그래서 오늘 이 성경 본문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회를 줄 때 그 기회를 딱 붙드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다, 그런 말씀 우리가 들으려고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해서 첫 번째 우리에게 들려주는 메시지를 한번 주목해 보십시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기회를 붙드는 인생은 육신의 안목이 아닌 영적인 안목으로 사는 인생이다. 뭐 당연하죠. 우리는 육신의 안목이 있고 영적인 안목이 있다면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를 붙들 수 있는 것은 영적인 눈이 열려야만 가능하다는 거죠. 자, 오늘 읽은 이 성경 본문에 보면 오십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여러분, 여기서 주목해 볼 단어가 뭐죠? 이 사람이라는 것에 있는 거죠. 사람이라는 말은 뭔가 하면 인성이라는 게 인성. 우리의 이 육체의 머리 껍데기 인성을 의미하는 거죠. 이 사람들은 지금 예수님이 행하는 기적과 능력과 그분의 모든 것들을 보면서도 거기서 신성을 발견하지 못하고 그들은 단지 자기의 눈에 보이는 인성에 주목하면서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이 사람에게 이 지혜가 어디서 났느냐라고 궁금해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으면 그저 눈에 보이는 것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고 말죠. 근데 만약에 영적인 눈이 열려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의 신성이 보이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아주 독특한 분이시죠. 이 세상의 모든 존재는 다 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우리에게는 신성이 없죠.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예수님에게는 인성과 신성이 함께 존재하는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참 사람임과 동시에 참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자가 되는데, 이 예수님이 신성을 갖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영적인 눈이 열린 자여야만 가능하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왜 예수님을 배척하느냐, 왜 예수님을 믿지 않느냐? 우리에게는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기 때문에 절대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볼 수 없다는 뜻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 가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 예수님을 믿게 된 겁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영적인 눈을 띄워줬기 때문에 예수님의 인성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신성을 가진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그대로 믿음으로 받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저와 여러분은 참 놀라운 복을 받은 사람들이죠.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그 놀라운 기회는요, 육신의 눈을 가지고는 절대 발견할 수 없어요. 우리가 영적인 눈이 열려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축복의 기회를 받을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육신의 눈만 가지고 있으면요, 감정에 따라 움직인다라고 말씀을 하잖아요. 내 기분이 좋냐 나쁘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결정이 결정돼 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내가 영적인 눈이 열리면요, 감정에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눈이 열리면 뭐를 통해서 움직입니까? 성령님을 통해서 움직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원하냐 원하지 않느냐, 하나님이 기뻐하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느냐, 이렇게 가지고 움직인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것은 육신의 눈을 갖고 사는 우리지만 우리는 영적인 눈이 더 열려야 하나님의 놀라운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고 그 주시는 축복의 기회를 딱 붙들 수 있는 거죠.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차버리죠. 왜 그렇습니까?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간절히 사모해야 되는 게 뭔가 하면, 하나님 나에게서 영적인 눈이 열리게 해주십시오. 그걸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영적인 눈이 더 열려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삼 절에 뭐라고 말하죠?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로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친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한다. 이 대단히 중요한 말이에요. 육신의 눈을 가지고는 절대 영적인 것을 판단할 수 없어요. 근데 여러분, 영적인 눈이 열리면 영적인 것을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요, 이 예수님의 고향 땅에 있는 사람들이 영적인 눈이 열렸으면요, 예수님을 어떻게 했을 것 같습니까? 환영했겠죠. 그죠? 아, 우리 집에 들어오십시오, 주님. 우리 집에 오셔서 마음껏 주무시고 마음껏 당신의 능력을 나타내십시오. 내 인생의 최고의 축복이 예수님 모시는 건데 우리 예수님 오셨으니까 너무 좋아요 이러면서 모셔드리겠지요. 근데 여러분, 이 사람들에게는 지금 영적인 눈이 없는 거예요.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영적인 눈이 닫혀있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눈이 열린 사람들은 영적인 것을 사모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여러분들이 더욱더 영적으로 풍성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영적인 영역이 충만해지면요, 비천에 처하나 풍부에 처하나 감사 찬양하는 자가 됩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 환경에 좌우되지 않는 그런 굳건한 믿음을 갖게 된다고요. 사람에 의해서 좌우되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는다고요. 인간의 말에 좌우되는 그런 인생을 살지 않는다고요. 비천에 처하나 풍부에 처하나 자족하는 비결을 배우고 하나님 나라 바라보면서 감사하고 찬양하는 그런 멋진 인생이 된단 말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습니다. 복음 전하다가. 그러나 그런 감옥에 갇혔지만 여전히 거기서 뭐합니까? 찬송하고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죠. 한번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해 볼까요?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영적인 눈이 확 열리니까 이 세상 게 별로 중요한 게 안 된다는 거예요. 잘 살아도 못 살아도 그게 나한테 중요한 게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직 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예수님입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이 모든 걸 뛰어넘을 수 있겠죠. 근데 예수님이 중심이 아니고 내가 중심이 되면 하나도 이겨낼 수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영적인 눈이 더 열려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축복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여리고에 그 눈 안 보이는 시각장애인이 있는데 예수님이 지나갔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영적인 갈급함이 있으니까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막 소리를 지르죠. 영적인 눈이 열리니까 예수님이 뭐로 보입니까? 메시아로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딱 자기 마을로 지나가는 걸 절대 놓칠 수 없어서 딱 붙들잖아요. 눈은 안 보이지만, 육신의 눈은 안 보이지만 영적인 눈이 열리니까 지나가는 축복을 딱 붙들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요, 영적인 눈은 한 닫혀 있고 다 육신의 눈을 가지고 바라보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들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극이죠.
그건 어느 손해죠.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는 게 뭔가 하면 좀 영적인 눈이 열리라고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예수님을 볼 때 다윗의 자손이 이, 이, 이로 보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윗의 자손으로 보일 때 여러분이 기도할 수 있잖아요. 뭐라고요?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요. 그럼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의 지금 문제와 고통과 괴로움을 만져주시겠죠. 근데 여러분 영적인 눈이 닫혀버리면 예수님이 그냥 인성으로 보이는 거예요. 이 사람이 누구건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너무 불쌍하죠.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주님이 여기 배척당하고 나서 이후에 이 나사렛하고는 예수님이 별로 관계이 없는 거죠. 다른 마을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다른 마을로 가서 능력을 행해도 자기 고향 땅에는 능력을 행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기회를 놓쳐버리면 정말 손해를 엄청나게 많이 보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눈이 열려서 절대로 손해보는 일을 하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영적인 안목이 열린 사람들은 육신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내 영혼을 풍성하게 하는 일을 추구합니다. 그게 바로 기도와 말씀이고, 그죠? 오늘 이 예배에 와 있는 여러분들도 이 귀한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는 이유가 내 영혼을 풍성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 때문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가장 복 있는 사람이 맞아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영적인 부유함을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볼까요? 기회를 붙드는 인생은요, 지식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인생. 당연하죠. 그러니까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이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인포메이션, 정보를 쭉쭉쭉쭉 나열하는 걸 봅니다. 여러분 오십오 절, 오십육 절 한번 볼까요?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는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여러분, 인포메이션, 정보, 지식 틀린 게 아닙니다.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틀린 게 아닙니다. 아, 우리와 함께 같이 있었다. 그는 목수의 아들이다. 요셉의 아들이다. 그 다음에 마리아의 아들이다. 그의 형제들은 우리와 함께 있었다. 우리 누이도 같이 있었다. 이 인포메이션, 지식 틀린 건 아니죠. 근데 여러분, 이 사람들이 뭐가 없는 겁니까? 믿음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지식을 많이 갖고 있다고 해서 믿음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성경을 많이 안다고 해서 믿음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성경을 잘 몰라도요, 굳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막 믿음이 엄청나게 많, 지식이 엄청나게 많은데도 믿음이 없어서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지식이 아니고 믿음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진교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삶에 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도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믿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식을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보니 동네 친구일 뿐인 거예요. 동네 아, 자기가 아는 친구의 아들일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신들에게는 구원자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 지식이 딱 장애물이 되어서 한 발도 넘어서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이요, 이게 장벽을 뛰어넘어야 성장이 되는데 어떤 사람들을 보면 딱 머물러 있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막 소리를 질러서 부르짖어 기도하라 그러는데 어떤 분들은 어릴 때부터 그렇게 배웠어요. 기도는 조용하게 하는 거야. 그러면 이 기도를 조용하게 한다는 그 딱 지식이 내 머리에 박히는 순간 성경 말씀이 아무리 부르짖어 기도하라 그래도 이 한계를 못 뛰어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르짖어 기도하려고 그러면 내 마음이 먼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지식이 나의 장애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분은 막 소리 내어서 부르짖어 기도하는 게 항상 이상한 거예요. 어떤 분들은 손들어 막 찬양하죠. 근데 어떤 분들은 이 손드는 게 이단처럼 보이는 거예요. 지식이 손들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경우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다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살면서 우리가 이런 잘못된 지식에 우리의 신앙이 딱 묶여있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못 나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번 나가기 시작하면요, 엄청나게 영적으로 풍성해지는 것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성경에 있으면 있는 겁니다. 성경이 하라 그러면 하는 겁니다. 아닙니까? 성경이 하지 말라 그러면 안 하는 거고, 성경이 하라 그러면 하는 겁니다. 성경이 조용하게 기도하라 그러면 우린 조용하게 기도하는 게 맞습니다. 성경에 손 들고, 어, 손 들지 마 이러면 안 들면 되는 겁니다. 근데 성경에 손 들어라 그러면 손 들면 되는 겁니다. 성경에 부르짖어 기도하라 그러면 부르짖어 기도하면 되는 겁니다. 성경에 있는 대로 하는 거죠. 그죠? 근데 지식이 우리의 믿음을 딱 가로막는 거예요. 장애물이 돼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좀 더 깊이 보면서 아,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게 뭘까? 욥이 생각해 봤어요. 자기는 어려운 거예요. 자기 지식으로는. 근데 여러분, 너 자기의 고난이 오니까 막 하나님께 원망불평하죠. 근데 나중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습니다. 아하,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게 이게 아니구나. 그래서 욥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욥기 사십이 장 일 절과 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여러분 가만히 보십시오. 욥이 세 친구하고 논쟁할 때 엄청 똑똑합니다. 말로는 욥을 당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친구들이 막 달라들다가 다 물러갑니다. 욥이 워낙 똑똑하고 성경도 많이 알고 지식도 충만하니까 그냥 자기 막 논리를 가지고 방어를 해내니까 이 세 친구들이 감당을 못하고 다 튕겨나갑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조곤조곤 말씀하기 시작합니다. 너 세상 지을 때 어디 있었냐?
너 하늘을 이렇게 보라, 하늘을 봐라. 하늘에 그 구름이 떠 있는 거 어떻게 떠 있는지 네 아냐? 한번 대답해봐라. 악어가 어떻게 사는지 아느냐? 알을 어떻게 놓는지 아느냐? 막 물어보니까 욥이 대답할 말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말하는 겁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나는 그동안에 내 지식으로 잘난 척 했는데 하나님 앞에 딱 서니까 내가 티끌고 먼지 같은 존재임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철저하게 회개하죠. 여러분, 그런 겁니다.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하나님과 믿음과 연결되어질 때 그 지식이 능력이 되는 거지, 믿음이 없는 지식은요, 오히려 우리를 타락하게 만들기도 하고 하나님을 향해 원망불평하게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 이 지식에 하나님의 믿음이 들어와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지식이 아니라 믿음으로 여러분의 삶을 끌고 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십팔 절에 보면 믿음이 없으면 손해를 많이 보는 걸 봅니다. 한번 큰 목소리 한번 읽어볼래요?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처음에 주님은 많은 능력을 행하려고 거기 들어갔죠, 고향에. 근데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그 많은 능력들이 나타나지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진교교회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교회에 엄청나게 많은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집에 예수님이 들어가셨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집에 예수님이 뭐하러 들어가시는 겁니까? 고쳐주고 회복하고 능력을 나타내러 들어가는 건데, 우리가 그 예수님과 동행하면서도 그걸 누리지 못한다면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지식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영접해야 되는 거죠. 쉽게 이야기하면 이런 겁니다. 나 예수님 믿어요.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우리 집에 내가 예수님이 내 곁에 계심을 믿습니다라고 말하지만 실질적으로 어려운 일이 생기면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고 내 마음속에는 뭐만 가득한 거예요? 염려, 근심, 걱정만 가득한 거예요. 아, 내가 예수님이 있다는 걸 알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내 곁에 계신 것을 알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임마누엘이라는 것을 믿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살아보면 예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니까요. 여러분이 괜히 기분 나빠 보십시오. 예수님 어디 가십니까? 내 기분 나쁘면 예수님도 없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시대에 우리의 믿음의 실력들이 되면 곤란하지 않습니까? 내 기분하고 상관없이, 감정하고 상관없이, 내 삶의 그런 거하고 상관없이 진짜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신앙생활을 얼마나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 안에 살겠습니까? 그래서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너무 능력 없이 살아가는 것은 이 믿음이 아니라 지식이 너무 강화되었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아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그걸 믿지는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단정적으로 말할 수는 없지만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제는 지식의 영역에서 믿음의 영역으로 넘어와서 여러분의 믿음이 더 깊어지는 그런 은혜를 누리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을 모르는 말씀 아니죠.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은 어떻게 한다고요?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그래요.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증거가 되는 거고요. 이 믿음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우리의 믿음을 풍성케 하는 일에 여러분이 헌신되셔서 여러분의 믿음이 더 깊어지고 넓어지고 그래서 지나가는 모든 하나님의 기회들을 딱 놓치지 않는 그런 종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리고는 지식으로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홍해는 지식으로 갈라지지 않습니다. 죽은 나사로는 지식으로 살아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믿음으로 나타나는 역사인 것이죠. 오늘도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을 주시기를 원하는데 요즘은 정보의 홍수시대지 믿음의 홍수시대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시대에 믿음이 있다는 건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좀 신앙생활 할 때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하나님께 좀 간절히 구해야 될 기도 제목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좀 믿음을 좀 주십시오. 믿음을. 너무 믿음 없는 시대를 살아가니까 제발 좀 믿음을 주십시오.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이죠. 나중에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좀 주십시오 하고 좀 간절히 주님 앞에 한번 기도하기를 원해요. 마지막 세 번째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회를 붙드는 인생은 주님을 멸시하지 않고 존중하는 사는 인생이다. 자, 오늘 성경에 두 가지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는 배척이고요, 하나는 존경입니다. 여러분 성경 한번 볼까요? 오십칠 절에 보니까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받지 아니함이 없느니라 하시고. 여러분 두 말씀을 딱 주목해 보십시오. 배척과 존경, 완전히 다른 단어죠. 여러분 배척이라는 말은 뭔가 하면요, 믿음에 이르지 못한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그분을 신뢰하지 않으면 배척합니다. 믿지 못하니까. 누가 우리 집에 들어와요. 근데 그 사람을 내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 집이 그 사람이 내한테 막 들어올라 그래요. 그럼 우리 배척하죠. 믿지 못하니까. 근데 여러분이 아는 사람이 들어와요. 그럼 우리는 배척 안 하죠. 환영하죠. 그러니까 이게 배척한다는 뜻이 뭔가 하면 그 내용 속에 사전적 의미는 쫓아낸다는 뜻이 있지만 이 원어적 의미는 뭔가 하면 믿음에 이르지 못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한 이유는 그들에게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여러분 존경이라는 말은 뭔가 하면 포배옵니다. 경외하다.
그러니까 이게 뭔가 하면 예수님을 신적인 존재로 존경하고 존중하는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보니까 이 나사렛 사람들, 고향 사람들은 두 가지를 다 못하죠. 배척해버리고 존경도 안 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을 신적 존재로 믿지 않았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예수님을 쫓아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우리가 예수님이 주시는 기회를 딱 붙들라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 함과 동시에 또 그분을 우리는 하나님으로 모셔드려야 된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여러분의 인생에서 예수님을 배척하지도 아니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존중할 줄 아는 믿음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을 멸시하면 기회도 놓치고 하나님의 축복도 빼앗기는 거죠. 자, 성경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레위기 이십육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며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그 다음 여러분 읽어보실까요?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너희가 파종하는 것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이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고 멸시하면 이런 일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규례, 법도를 무시하는 것은 하나님 무시하는 거죠. 하나님 무시하니까 이런 일들이 일어날 거라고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면 이거 정반대의 일이 일어나겠죠. 우리가 심는 것, 우리가 또 행하는 것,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 주시는 축복이 가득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 내가 지금 주님을 배척하고 있는가 아니면 주님을 존경하고 있는가, 이 두 가지를 꼭 생각해 보셔야 돼요. 신앙생활하면서 요즘 보니까 하나님을 멸시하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죠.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까지 주님을 멸시하면 주님이 너무 서운하지 않겠어요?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주님이 내 이 말 때문에, 내 행동 때문에 서운하지 않을까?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게 그거예요. 지금 내 이 행동을 하나님이 서운히 여기지 않을까? 내 이 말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아, 네가 나를 멸시하는구나 그래 생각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면 아, 내가 회개할 게 참 많다 그런 생각이 들죠. 여러분, 우리의 말과 행실로 절대로 하나님을 멸시하지 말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이 시대는요, 주님이 멸시받는 시대인 것이 틀림없죠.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 보면 멸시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으니까 주님을 존경하는 사람이 눈에 띄기가 쉬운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지금이 기회입니다. 어떤 기회인가 하면 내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존경한다는 사실을 하나님께 보여드릴 수 있는 최고의 기회가 지금 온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주님을 멸시하는 길로 갈 때 나는 주님을 존중하는 길로 가는 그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의 눈에 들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 어둠의 시대에 여러분들은 빛과 같이 빛나는 그런 참 멋진 존재가 되셔서 하나님을 멸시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로 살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전보다 주님을 더 사모하고요, 그렇게 살아야 돼요. 이사야 이십육 장 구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였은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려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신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중요한 건 뭐죠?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 깊은 잠들 때 나는 그 밤에 주님을 깊이 사모하는 거예요. 내 중심이 주님을 간절히 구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얼마나 좋아하시겠습니까? 지금 오늘 일어난 이 사건은 이천 년 전에 나사렛 땅에서 일어난 사건이 아니에요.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일어나는, 더 정확하게 말하면 나에게 일어나는 사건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주님이 지나가지 않습니까? 아니면 주님이 여러분에게 찾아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그때 어떤 액션을 가져야 되는 겁니까? 주님, 당신은 저기 요셉의 아들이 아닙니까? 마리아의 아들이 아닙니까? 당신의 형제는 이렇고 저렇고 저런 사람들이 아닙니까? 우리가 그들과 함께 있었지 않습니까? 당신의 지혜가 어디서 난 것입니까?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우리 집에 오셔서 당신의 능력을 마음껏 풀어내시고 내 인생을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한 가정 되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십시오. 환영합니다, 주님. 이게 바로 우리의 믿음의 고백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지난 삼 일 동안 여러분이 삶의 현장에서 아프고 힘들고 어렵고 답답하고 괴롭고 병들고 고통받고 원망 불평할 거리가 수없이 많았던 일들 속에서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에 갖는 생각은 하나님, 이 모든 것을 다 고칠 수 있는 분은 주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다시 한번 새롭게 하시고 다시 일어나서 달려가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로 주님의 주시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붙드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얄팍한 지식으로 그 전능하신 주님을 쫓아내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죠. 결론을 내려봅시다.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메시지, 많은 능력을 가지고 그 땅에 들어가서 당신을 보여주기를 원했는데 오지 마세요.
당신의 말을 듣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리고 배척해버리고 존경하지도 않고 쫓아내버리면, 여러분 다른 성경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탄식을 합니다. 뭐라고 하는가 하면, 그렇게 수없이 많은 그런 과부들이 있어도 사르밧 과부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수없이 많은 문둥병자가 있었어도 나아만 장군만이 병에서 놓임을 얻었다. 너희들이 참 나쁜 놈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예수님을 절벽에 데려가가지고 밀어버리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마을 사람들이 얼마나 악합니까? 배척 정도가 아니고 예수님을 죽이려 했다니까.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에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절벽에서 밀어버리려 할 때 저와 여러분들은 그 예수님을 우리 집에 모시고 환영해서 주님이 능력을 베풀으시는 그 풍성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넘쳐나는 그런 멋진 신앙생활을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